사거리가 닿지 않아서 pylon도 안 때리고 캐논도 못 때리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laughs> 이 맵은 스타크래프트에 존재하는 버그를 사용해서 시민 그리고 셔틀을 잡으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근데 여기에 사용되는 버그들이 거의 알려지지 않은 버그들이 대부분이라서 저도 깜짝 놀란 것들이 많은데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스테이지고요. 첫 번째 스테이지는 이 시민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무적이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저글링을 이쪽으로 보내면 시민의 무적이 풀리고 battlecruiser의 주도권을 컴퓨터한테 뺏겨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제 저글링을 때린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 battlecruiser의 공격력이 엄청 높기 때문에 무조건 one shot one kill이라서 저글링을 그냥 보내면 시민을 죽이기 전에 제 저글링이 먼저 죽고 시민을 잡을 방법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 배틀을 무력화를 시켜야 되는데 밖으로 내보내거나 치울 수도 없고, 그래서 이 배틀이 공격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컴퓨터의 배틀이 공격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 수 있는가? 자, 저글링을 위로 올려요. 그런 다음에 이 배틀로 저글링을 찍어서 맨 위로 붙이는 거예요. 화면에 맨 위로. 맨 위로 붙이면 이 배틀이 컴퓨터한테 주도권을 뺏기면서 위에 있는 저글링을 쳐다보고 때리려고 하겠죠? 보여드릴게요, 바로. 실제로 지금 공격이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저글링이 살아있단 말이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벽 위에 붙어있는 battlecruiser는 공격을 할 때 위로 공격을 쏘게 되면은 이 투사체가 게임 내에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공간이 없으니까. 이 보이는 화면보다 더 위에서 공격이 나가고 있으니까 투사체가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 저글링이 죽지 않고 살아있으면서 battlecruiser의 어그로를 빼는 동안 나머지 저글링이 시민을 잡아주는 그런 스테이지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 파이어뱃인데 이거는 이제 요게 보면은 이 시민을 잡아야 되는데 때릴 수가 없어요. 여기 에그로 막혀 있거든요. 여기에서 때려봤자 스풀이 안 닿아요. 어떻게 때려도 안 닿더라고요. 실제로 여기에 있는 것들은 한 대만 때려도 터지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피컨이죠. 백 샷 때려서 피 요렇게 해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에그를 한방 컷이 나는데 피컨을 해가지고 약간 백 샷 느낌으로 공격을 뒤로 돌릴 수가 있다. 자, 이제 세 번째 스테이지인데 이 세 번째 스테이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지금 뭐 EUD 기술이 없기 때문에 이 버그들이 여기에서 쓰이는 버그들이 밀리에서도 가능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캐논을 부셔야 되는데 그래야지 시민을 때리러 갈 수 있겠죠? 근데 시즈 모드가 없단 말이에요. 이 탱크를 어떻게 이걸 부시냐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홀드를 딱 하면은 탱크가 지금 이 정도 범위 안에 있으면은 캐논이 인식은 되는데 사거리가 닿지 않아서 pylon도 안 때리고 캐논도 못 때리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laughs> pylon을 우클릭하고 홀드를 누르면 캐논을 때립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번의 공격을 성공을 시키면 캐논을 부실 수 있습니다.
네, 부셨고요. 그런 다음에 시민을 잡아주면 돼요. 자, 네 번째 스테이지는 어떻게 되냐면 이 히드라가 요 라인을 넘으면 이 저글링이 위로 달리기 시작해요. 근데 어떻게 이 히드라로 이 시민을 때릴 수 있겠느냐. 위에 부분을 보시면 커널이 있어요. 커널을 타고 이 커널을 타고 내려와서 이 시민을 때리면 되겠죠? 근데 실제로 이 저글링이 무적이기 때문에 저글링한테 맞으면서 잡을 방법이 있겠지만 달리기가 얘가 더 빨라서 절대로 커널에 먼저 도착을 못해요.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그런데 여기 보시면 templar가 있어서 할루시를 해야 되는데 할루시가 안 걸리죠. 할루시를 거는 방법, 무적을 풀어주면 돼요. lurker 변태를 하다가 취소를 하면은 무적이 풀리는데 이러면 할루시가 됩니다. 그래서 할루시를 해서 이 할루시 히드라를 위로 올려주고 커널에 넣어요. 이거는 뭐 어떤 버그냐면 할루시가 된 유닛들은 트리거를 발동시키지 않는다, 이런 걸 버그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루시 히드라로 저글링의 어그로를 빼주고 금을 넘어가서 시민을 제압해주면 되겠죠. 이 스테이지는 정말 기가 막힌데 일단은 여기에다 커널을 딱 지어주세요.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돈이 100미네랄밖에 없는데 여기 보면 시민이 있죠? 이 시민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커널에 무적이 걸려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부실 수가 없고 대신에 생성한 커널은 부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커널을 부시면 여기에 길이 열린다는 소리겠죠? 그러면 때릴 수가 있게 돼요, 드론으로. 그런데 드론 두 마리를 뽑아가지고 때리면은 메딕이 고치는 속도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어요, 시민을. 그러면은 시민을 어떻게 잡냐? 여기 보면은 마인이 있죠? 이 마인을 끌고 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드론한테는 마인의 어그로를 먹지 않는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마인을 끌고 올 것이냐, 드론으로. 이 마인이 움직이지 않도록 일단은 해줍니다. overlord를 마인 위에 정확하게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드론을 overlord 위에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무빙으로 드론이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드론이 마인을 때려가지고 부셔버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 거고, 자, overlord랑 같이 잡고 스탑 버튼을 누르면 larva가 이 왼쪽으로 정리가 된단 말이죠. 그 현상을 이용해서 스탑을 누르면 되는데 위로 돌죠. 지금 마인은 일어났고요. 왜 여기에다 커널을 지어야 되는지 여기에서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커널이 여기를 막고 있기 때문에 larva가 원래는 이렇게 서 있다가 스탑을 누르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서 커널이 larva의 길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해서 마인의 어그로를 larva로 받은 거죠. Larva가 어그로를 받았던 그 larva가 드론으로 변태를 했기 때문에 이 드론에 여전히 마인의 어그로가 끌려있는 상태고, 마인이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 드론으로 완전히 겹쳐놨기 때문에 마인이 움직이지 않는 버그를 이용해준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길을 열어주고 드론으로 시민 옆에 붙여준 다음에 드론을 치우면 마인이 움직이기 시작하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번 스테이지는 SCV로 이거를 잡으라는 얘긴데 지금 실제로 Maelstrom밖에 쓸 수 없는데 이런 버그는 조금 유명하죠. 여기에다가 이제 서플을 지어주게 한 다음에 마일을 걸면은 마일이 풀리면서 여기에 서플이 지어지고 SCV가 여기를 그냥 통과해서 지나갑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뭐 이제 취소해주면 이걸로 때려잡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번 스테이지는 여기가 이제 길막이 되어 있고 Templar가 스톰을 뿌릴 수가 없는 상태. 그러면 어떻게 잡을 수 있겠느냐. 현재 주어진 돈은 550 미네랄. 이거는 일단은 Templar를 생성을 해줄 거예요. 이걸 부시고 이렇게 건물을 부셔가면서 지어줄게요. 건물을 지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부터 이제 버그가 시작이 되는데, hallucination을 지금 내 Templar가 아닌 이 Templar한테 걸어줘요. 먼저 걸어주고 그 다음에 Templar를 생산을 하고 제 Templar 두 마리를 같이 부대 지정을 1 한 다음에 같이 잡고, 이거 하기 전에 반응 속도를 조금 떨궈야 됩니다. 이렇게 반응 속도를 좀 떨구고 지금 부대 지정은 1 이렇게 돼 있고요. 같이 잡고 부대 지정 1번을 다시 하면서 1을 다시 눌러요. 부대 지정 1 이렇게 하면은 <laughs> R 버튼을 눌렀을 때 얘네들끼리 합쳐집니다. 부대 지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세 마리를 잡고 부대 지정을 다시 하면서 1번을 누르면 기존에 지정되어 있던 애들이 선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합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세 마리인 것처럼 인식을 해서 얘네들끼리 합쳐졌던 거죠. 그래서 이 아칸을 가지고 여기에 이제 길막이 되어 있는 이것을 스플래시로 부셔주면 이거를 열고 나가서 시민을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Templar를 먼저 뽑고 할루시를 하면은 이 아칸이 할루시 아칸으로 합체가 됩니다. 그래서 순서도 중요하다. 자, 이번 스테이지는 여기에 있는 시민을 잡으라는 얘긴데, Arbiter의 공격력이 빵, 이 Arbiter도 빵. 근데 얘는 다니모 쓰고 리콜이 가능하죠. 그리고 여기에 Dragoon이 있고요. 그런데 이 Dragoon을 여기로 리콜을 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은 그냥은 안 돼요. 다니모스를 일로 치운 다음에 리콜을 하면은 리콜이 됩니다. 근데 리콜이 딱 됐을 때 요게 마인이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마인이 튀어나와서 이렇게 쭉 와가지고 Dragoon을 죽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죽이기 전에 이 마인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투명화가 된 Dragoon을 터렛의 일부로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투명화를 시키고 터렛의 일부로 노출을 시킨다. 그런 다음에 리콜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마인이 Dragoon을 인식했다가 일어나요. 그 다음에 다시 숨었다가 다시 일어나요. 일어났다 숨었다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오래 걸리겠죠? 오는데? 그 시간차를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보여진 상태에서 리콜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가려놓기만 하고 리콜을 하면은 마인이 다시 숨는 행위 없이 그냥 바로 꼬라박으로 오기 때문에 Dragoon이 마인을 먼저 잡을 수가 없고 감춘 후에 보여주기까지 한 다음에 리콜을 합니다.
숨었죠? 숨고 다시 일어나요. 이 시간차를 이용해서 잡는 거죠. 이러면은 이 시민을 때리러 갈 수가 있겠죠. 자, 이번 스테이지는 마지막으로 셔틀을 잡으라는 그런 스테이지인데, 지금 보시면은 업글이 방업이 엄청나게 많이 되어 있고 쉴드가 무한 재생이거든요. 근데 핵이 공짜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핵을 쏴서 죽여라 라는 그런 스테이지예요. 그리고 고스트는 특징이 cloaking을 한 다음에 홀드 버튼을 누르면 공격을 하지만 홀드를 누르지 않고 가만히 냅두면 공격을 안 하잖아요. 이 상태에서 핵을 조금 이렇게 멀리다가 쏘면은 핵에 가까우면은 더 딜이 많이 들어가고 멀어질수록 딜이 줄어드는 그 현상, defensive matrix가 흡수하는 데미지를 이용해주고 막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좀 수학적으로 들어가는 문제인데, 이거는 사실 이제 아는 사람 입장에서는 버그다 하는 건데, 뭐 우리처럼 그냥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왜 굳이 이 맵에 넣어놨나 하는 의문이 조금 들긴 해요. 어쨌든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핵을 쏴서는 얘가 죽지를 않고요. 핵을 이렇게 던져놓고 defensive를 걸고 EMP를 이렇게 계속 갈겨주면서 쉴드가 벗겨지는 타이밍에 핵에 4분의 1 데미지가 들어가면 셔틀이 죽습니다. 방금 실패했네요. 떨어지죠? 떨어지죠? 네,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를 할 수 있는 맵이었습니다. 저는 이 맵을 하면서 시즈 탱크 버그 요 스테이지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Siege mode up을 하지 않고 캐논을 부실 수 있는 탱크라니. 이거는 정말 충격적이었는데 밀리에서도 실제로 가능할 겁니다. 이 맵을 하면서 처음 보는 버그가 많아서 되게 좀 흥미롭게 플레이를 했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이 맵이 재밌으셨나요? 혹시 재밌게 보셨다, 즐거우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 다음에 뵐게요. GG!